안녕하세요.
드래곤. 오늘 아주 중요한 날이야. 원수, 무슨 날인지 알지? 어, 뭐야? 어, 어. 무슨 날인지 알지? 좋아, 그럼 바로 한번 가보자. 일단 남극으로 와, 알겠지? 그러면 남극으로 Let's get it. 어, 드래곤, 난 벌써 왔어. 너 어디야? 아, 어디서 드래곤이 부들부들 떠는 소리가 들리는데 일단은 바로 터치해서 시작해보자.
오케이.
아이, 드래곤! 이 사기꾼 같으니라고. 돈 넉넉하다면서요, 백만 원. 아이. 몬스터나 잡으러 갈, 어, 뭐야? <gasps> 와, 펭귄이다! 어떡해, 귀여워. 근데 어쩔 수 없어. 내가 돈을 벌려면 미안해, 펭귄아. 어, 어떡해, 귀여워. 나 얘는 못 죽일 것 같아. 다른 친구 죽일래. 어. 아, 이거 드래곤 닮았어. 어, 다른 곳도 있나? 아, 여기가 끝인가 보다. 여기 아래는 슬라임 안 나네? 어, 뭐야, 나 죽었다. 드래곤! 내 몬스터 잡지 마! 네, 내가 딸피 만들어놓은 몬스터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어, 잠깐만, 너 드래곤 일로 와봐. 너, 너 그거 뭐야? 너 손에 들고 있는 무기가 무엇이냐 물어보았다. 뭐야, 그거? 거짓말하지 마. 무슨 도끼 같은 게 있었는데. 뭐야! 너 어딨어? 잠깐만. 빠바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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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빠밤 빰빠. Wow. Wow, amazing. Wow, 끝도 없다. 끝도 없어. 이거 언제까지 하려나? 에헤이. 아니, 이 층을 만들어야 된다고? 아하이.
이렇게 만든 다음에 뭐가 있을 거야. 그럼 거기부터 진짜 겁나 비싸.
어, 여기 하나 있다.
저, 저기 만들면 이십사만이고, 여기부터 비싸진다. 나중에 해야 돼. 저, 저 과학자 만든 다음에 해야 돼.
근데 네가 만들려면 씨, 돈 모으고 있었구나. 이씨, 너 때문에 썼어. 너, 너 탓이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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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하지 말라고 이십사만이라고 했잖아.
일단 빨리 가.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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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뭐해?
나 지금 열심히 짓고 있어. 오, 드디어 나도 이제 만드는
건가?
건가? 아, 돈이 없네. 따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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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 딴딴. 어, 어디 어디 육십만 원 모였는데 지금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톡톡 어디부터? 그래, 여기부터? 음, 좋아. 오케이. 오, 오, 아! Dragon!
응?
Dragon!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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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가 뭐였더라? 어, 글쩍글쩍. 우리 집으로 와봐! 따라단, 딴딴, 응?
에흐나! 있잖아, 내가 미안한데 우리 같은 서버가 아니야.
어, <laughs> 아, 그렇군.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내가 나 혼자 찍는 수밖에. 딴, 따라단. 하지만 나는 돈이 없지. <laughs> 돈 모아야겠다. 딴따단 딴따. 드래곤. 드디어 때가 왔다. 이야! <gasps> 와우! 와우! 드디어 끝났도다. Yes.
어,
Yeah.
이제, 이제, 이제.
집으로 돌아가자. <laughs> 안 되겠어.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숑숑숑. 드래곤, 드래곤, 드래곤. 이것 봐봐, 이것 봐봐. 나도 이게 진화를 했거든? 오늘은 너무 오래 걸렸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진짜 다 마지막 편. 마지막 편에는 이 로봇 세계에 들어가서 마지막 타이쿤을 한번 지어보자. 알겠지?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안녕! 아, 이제 좀 쉬어볼까나?